위 소화가 안 되는 분들 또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리고 이걸 개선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요 손가락을 이용하는 거예요. 이제 한쪽을요, 이 네 개 손가락을 겨드랑이쯤에 한번 잡아보세요. 그리고 가슴 쪽에 엄지를 대시면 여기쯤, 사람마다 달라도 괜찮아요. 어디를 초점을 맞추는 거냐면 갈비뼈 사이에 근육이 있어요. 그 부분을 한번 눌러보세요. 눌렀는데 아프네 이러시면은 소화가 잘 안 될 수밖에 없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갈비뼈 사이에 있는 근육들이 아주 긴장을 많이 하고 있어서 이런 분들은 이제 항상 목, 어깨도 불편하시고 허리도 좀 불편하시고 그런 이유로 긴장 상태에 있다 보니까 소화력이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효과적인 거는요, 물론 목, 허리 이런 마사지 받는 것도 좋은데 더 즉각적이고 <laughs> 효과적인 건 이 앞부분에 갈비뼈 사이에 있는 근육을 풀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손가락을 이렇게 해가지고 내 요 사이사이를 다 눌러주는 거예요. 근데 사실 스스로 하면 좀 아프게 안 하거든요. 그래서 볼펜 같은 거 뒷부분으로 이렇게 눌러도 되고, 그 다음에 옆에 가족이 있으면 좀 해보라고 해도 돼요. 그러면 생각보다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매일매일 해보시고, 특히 이 겨드랑이 앞쪽에 움푹 파인 부분이 있어요. 원래 이렇게 움푹 파이지 않으셔야 되는데 소화가 안 되시는 분들이 대부분 구부정하세요. 그래서 구부정하다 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말려서 움푹 파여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눌러도 너무 아프다 하시면 여기를 좀 풀어줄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갈비뼈 사이도 계속 풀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복장뼈 밑에도 이 근육이 너무 뭉쳐서 소화가 안 되는 분들 계세요. 그래서 상체 운동을 하라는 얘기 듣고 윗몸 일으키기를 너무 많이 하시면 여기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근육이 뭉쳐서 오히려 소화는 좀 안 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반대로 맥켄지 운동이라고 하는데요. 몸을 뒤로 젖혀주는 운동, 아니면 폼롤러로 등에다 대고 왔다 갔다 하는 운동, 이런 거를 하시는 게 요 앞부분의 근육을 이완할 수 있어요. 이 앞부분의 근육이 이완이 돼야 식사도 편하고요. 또 다른 한 가지는 숨을 쉴 때 흉곽도 잘 늘어날 수 있어요. 흉곽이 늘어나야 숨이 깊게 쉬어지거든요. 근데 약간 소화 안 되시는 분들이 대부분 되게 얕은 호흡을 하세요. 왜냐하면 흉곽이 늘어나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아주 근본적으로는 이렇게 뭉칠 만한 일들이 해결이 돼야 되겠지만 이게 아주 만성적으로 누적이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자세 때문에 굳어진 거라서 매일매일 조금씩 풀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진료실에 많이 오세요. 여기 많이 뭉쳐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갈비뼈 사이사이를 다 풀어보세요.
정말 달라지실 거고요. 명치에 있는 근육도 풀어보세요. 그러면 식사도 편하고 몸도 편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고, 그렇게 해서 편해진 다음에는 조금 소화하기 어렵더라도 단백질 섭취를 늘려서, 이렇게 뭉치는 거는 근육이 별로 없는데 힘이 빡 들어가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근육을 올릴 수 있게 운동할 수 있는 힘을 키우시는 게 필요합니다. 소화가 안 되시는 조금 구부정하신 분들은 꼭 한번 마사지를 해보시길 바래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